왼쪽 어깨가 벽을 뚫고 이렇게 수평 회전을 하게 되면 어, 혹시 뒤로 가면 어떻게 해서 이렇게 만드는 동작. 안녕하세요. 안소영 프로입니다. 오늘은 어, 백스윙 스타트 부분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려고 하는데요. 어, 백스윙의 스타트만 잘해도 어, 무조건 정타를 칠 수 있기 때문에 어, 정타가 나지 않고 어, 임팩트 순간에 어, 뭔가 내가 공을 더 맞추려고 인위적인 동작을 하고 계시는 분들은 어, 백스윙 시작점을 꼭 점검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어, 우선 골프 스윙을 생각하면 제일 처, 처음으로 떠오르는 단어, 회전. 회전이 많이 되어야 한다. 회전은 필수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어, 그냥 이렇게 서 있었을 때 수평 회전이 많이 이루어지게 되면 우리가 어드레스는 늘 어드레스 각, 이렇게 숙여서 시작하는 척추각이라는 게 있어요. 근데 이 상태에서 그냥 수평적인 회전을 하려고 한다면 생각보다 이 척추각이 유지 못하고 오히려 클럽이 지면으로 떨어질 수 있는 회전이 아니라 공중으로 휘두를 수밖에 없는 회전이 이루어지기 때문에 어, 수평 회전이라는 단어는 조금 머릿속에서 지워주시는 게 좋으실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은 제가 이렇게 도구를 하나 가져왔는데요. 스윙의 시작만 잘해도 정타를 칠 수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어, 한번 시작점을 제가 정면이 아닌 측면부터 먼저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우선 이 도구가 왼쪽 어깨 앞에 이렇게 벽이 있다라고 가정을 한번 하고, 제가 takeback을 할 때는 손이 멀어지는 궤도가 아닌 몸이랑 가까워지는 궤도. 근데 몸으로 가까워지려고 하는데 뭔가 불안하다 이렇게 생각하셨던 분들은 손은 몸이랑 부-, 가까이 하려고 하지만 이 어깨는 뭔가 수평으로 돌리려고 하는 분들은 혹시나 내 손이 뒤로 빠지지 않을까? 이런 걱정이 되실 거예요. 그러다 보면 당연히 손을 멀리 하면서 몸은 수평적으로 이렇게 두 가지를 한 번에 하려고 하는, 어, 동작이 나오게 되겠죠. 이렇게 되면은 스윙의 시작부터 팔과 몸이 분리되는 현상으로 다운스윙 때 다시 함께 내려오지 못하고 뭔가 인위적으로 만들어야 해요. 뭐 경우의 수는 너무 많아가지고 제가, 어, 설명을 하나씩은 드리지 못하겠지만 일단 부정확한 임팩트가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따라서 가상의 벽이 내 왼쪽 어깨 앞에 정면에서 한번 보여드려 볼게요. 우리가 손은 몸이랑 가깝게 회전을 하는데 이 여-, 왼쪽 어깨랑 우측 어깨가 이렇게 수평적으로 돌으려고 하면서 이 도구를 이렇게 치려고 하는 벽을 뚫고 나오는 어깨가 이렇게 되면은, 어, 궤도가 바뀌면서 클럽이 뭔가 뒤로 갈까봐 손이 몸에서 멀어지게, 그러면은 몸은 수평, 뭐 클럽은 수직 이렇게 따로따로 움직여야 되는데, 어, 내 왼쪽 어깨 벽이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어깨가 어떻게 보면 U자로 이렇게 움직이는 느낌이 날 거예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앞뒤의 회전이 아니라 이런 U자 느낌? 그래서 손은 몸이랑 가깝게, 왼쪽 어깨는 앞으로 나오지 않는 형태로 쭉.
이런 느낌으로 하면은 어, 내 손이 몸이랑 가까워지게 takeback을 하는 거에 대한 어, 거부감이 좀 사라지면서 훨씬 더 몸과 팔이 함께 다니는 어, 백스윙의 시작을 하실 수 있는 거죠. 이렇게 하게 되면은 어, 마지막에 백스윙 단계에서 위로 쭉 잡아당기면서 힘을 모으는 동작이 더 자연스럽게 연결되어요. 하지만 스윙의 시작을 할 때 이렇게 수평적인 회전을 하게 되면은 어, 팔이 가야 되는 길을 잃게 되면서 팔이 뒤로 가지 않으려고 일부러 앞으로 든다거나 뭔가 인위적인 동작으로 만들게 되면서 다운스윙 또한 인위적으로 되는 거죠. 다시 측면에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예를 들면 이렇게 벽이 있는 거죠. 몸 앞에, 왼쪽 어깨 앞에 벽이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손이 몸이랑 가까이 가는데 왼쪽 어깨가 벽을 뚫고 이렇게 수평 회전을 하게 되면 어, 혹시 뒤로 가면 어떻게 해서 이렇게 만드는 동작. 그러면 이미 팔하고 몸하고 분리되어 있기 때문에 다운스윙을 어, 팔과 몸이 함께 내려오지 못하고 몸을 더 빨리 쓰면 헤드가 열리고 헤드를 더 빨리 쓰려고 하면 또 덮여맞고 이런 증상들이 나타나는 거고요. 그리고 다시 내 왼쪽 어깨 앞에 이렇게 벽이 있다라고 생각해서 어깨가 이런 느낌일 거예요, 아마. 근데 단 손이 먼저 스타트를 해서 움직이기 때문에 어깨가 나오려고만 하지 않으면 이렇게 궤도가 일정하게 열 번을 해도 아마 다 똑같은 궤도일 거예요. 두 손은 허벅지랑 가깝게, 어깨는 튀어나오지 않게. 근데 이렇게 연습했을 때 한 가지 주의하셔야 될 게 있어요. 어, 기존에 손은 손대로 어깨는 어깨대로 이렇게 돌리려고 했을 때 어, 몸에 회전되는 범위, 예를 들어 회전 범위가 이만큼이라고 구십 도라고 쳤을 때 어깨가 안 나오는 방식대로 손은 가까이 올바른 방식으로 하면 구십 도까지 이루어지는 시간이 조금 더 걸려요. 그래서 예를 들면 하나, 둘, 셋, 넷. 그리고 그냥 손 따로, 몸 수평 회전 따로. 그러면은 하나, 둘, 뭔가 되게 간단해요. 그래서 우리가 필드 가면은 연습장에서는 잘 되어도 필드 가면은 뭔가 takeback이 불안정하고 어, 뭔가 다소 급해, 스윙이 급해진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어, 아무래도 빨리 치고 빨리 끝내야 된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뭐 안 맞을까 봐도 있고 뒷팀도 오고 이러니까 좀 더 빨리 치려고 하는 것 때문에 몸을 갑자기 수평적으로 돌린다거나 손목을 돌린다거나 빨리 백스윙에 도달할 수 있는 방법을 택하는 것 같아요. 근데 체감만 어, 차이 나는 거지 실제로 스윙을 찍어봤을 때는 뭐 같은 삼 초 정도의 스윙이기 때문에 음, 그렇게 급하게 서두를 필요가 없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이번에는 이걸 치우고 제가 한번 차이점을 보여드릴게요. 스윙의 시작이 두 손은 몸에서 멀어지면 안 되고 가까이 가지만 가까이 가는데 어깨가 이렇게 돈다. 그럼 갑자기 채가 이렇게 뒤로 갈 것만 같아서 다시 또 손으로 만들어요.
그러면은, 어, 백스윙을 하는 과정에서 여러 가지 갈래가 생기죠. 일로 갈까, 절로 갈까, 어, 뒤로 갈까 봐 앞으로 갈까, 이렇게 갈등을 하게 되는 거고요. 그리고 손은 몸이랑 멀어지지 않게 같이 갈 건데 어깨가 앞에, 이렇게 어깨 앞에 벽이, 가상의 벽이 하나 있다 생각하고 이 벽을 치는 게 아니라 어깨로 건들지 않게 그 벽을 두 손은 몸이랑 가깝게. 그죠? 그러면 이렇게 올렸을 때 여기 몸의 꼬임이 엄청 달라요. 그래서 꼭 해보셔야 이거를 차이점을 느끼실 수 있으니까 꼭 해보시길 추천드리고, 이번에 두 가지 방법으로 이제 스윙을 해보도록 할게요. 몸의 회전 따로, 팔 방향 따로 한 것과 어, 손은 몸이랑 가깝게 가지만 어깨 회전은 수평이 아닌 오히려 왼쪽 앞, 앞, 몸 앞에 벽이 있다 생각하고 이 벽을 건드리지 않는 선으로 해서 손이 움직이는 방향. 그래서, 어, 두 번째 스윙을 꼭 하, 연습을 해보셔야 하는 분들은, 어, 일단 임팩트가 정확히 나오지 않는 분들, 그리고 takeback을 할 때 어, 이게 맞나 이게 맞나 늘 헷갈려서 일정하지 못한 takeback을 하고 계신 분들이라면 오늘 연습 방법 꼭 해보시길 추천드리겠습니다. 그러면 제가 두 가지 방법으로 스윙을 해보도록 할게요. 하나는 가깝게 가려고 하지만 손이 몸이랑 여기서 아, 그래도 회전이 있어야 되지 않을까? 어, 수평 회전. 그러면은, 어, 제가 느끼기에도 뒤로 갈 것 같아서 아마 변형을 해서 치지 않을까. 한번 쳐보도록 하겠습니다. 그쵸. 지금 뭐 볼이 제대로 맞았는데 이런 게 골프에서 되게 문제가 되는 것 같아요. 그냥 공이 잘 가면 어, 나름 잘 됐구나 생각하는데 한 번 더 다시 해보도록 할게요. 손은 몸이랑 가까이 가지만 수평적인 회전. 제가 과연 방금이랑 똑같이 샷을 할 수 있는지. 방금은, 어, shank 비슷한 샷이 났어요. 첫 번째 샷도 그렇고 두 번째 샷도 그렇고 더 못 치려고 한 적은 없어요. 근데 이렇게 수평 회전이 들어가면은 어, 스윙마다 샷이 다를 거예요. 그래서 일관성이 없는, 그래서 어느 날은 잘 맞지만 또 어떤 날은 아이언만 잡으면 생크성이, 생크성 임팩트가 나온다라고 말씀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어, 특히 아이언이 shank 나거나 그러신 분들은 이 수평 회전을 내가 너무 과하게 하고 있지 않는지 생각을 해보시면 도움이 되실 거라 생각이 됩니다. 이번에는 왼쪽 어깨 앞에 벽이 있다 생각하고 손이 몸에 가까워지는 동작만 오히려 더 집중을 해서 뭔가 손은 가까우려고 하지만 회전을 하려고 하는 동작은 따로 생각을 하지 않을게요. 한번 쳐보도록 할게요.
어. 그리고 마찬가지로 이번에도 한 번 더 쳐보도록 할게요. 똑같이 손은 몸이랑 가깝게 어깨를 회전이 아니라 벽이 있다 생각하고 약간 U자 느낌이 나는 어, 방금 어, 두 가지 볼을 쳤을 때 아까보다는 오차 범위가 훨씬 줄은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어, 그래서 어, 내 임팩트는 일관성이 없고, 그리고 다운스윙을 할 때도 뭔가 손과 몸이 따로따로 다닌다. 그리고 특히 백스윙을 시작하려고 하면 머리가 정리되지 않고 여러 생각이 들어서 그냥 고민하다가 올리면서 치기 때문에 어, 더 불안하다, 백스윙이. 이렇게 세 가지 포인트에 해당되시는 분들은 오늘 왼쪽 어깨 앞에 벽이 있다라고 생각하는 어깨가 튀어나오는 회전이 아니라 어떻게 보면 어깨가 이렇게 U자로 움직이는 느낌이에요. 이런 식으로. 하지만 뭐 우리가 일부러 이렇게 옆으로 움직이진 않기 때문에 몸이 이 어깨가 U자로 움직이면서 이렇게 회전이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앞에서 보시면 두 손이 몸이랑 가깝게 가지만 몸 앞에 벽이 있다 생각하고 쭉, 쭉 이런 느낌? 그러면 몸이 손, 손하고 팔하고 몸이 되게 이렇게 밀착되어 있는 느낌이 나요. 하지만 손이 몸하고 가까이 가는데 어, 회전도 해야 되지 않을까? 벌써 길이 어디론가 빠질 것만 같은데 팔이, 클럽이. 그래서 이거를 잡아 올려야 될 것만 같은 기분이 들어요. 근데 문제는 잡아 올린다고 해도 이미 팔하고 몸하고 분리되어 있기 때문에 어, 아주 운이 좋아야 임팩트가 정확하지, 그냥 뭐 강한 힘을 쓴다거나 뭐 세게 조금 치려고 확 해버리면 팔하고 몸의 스피드가 맞지 않아서 어, 일관성 있는 임팩트를 칠 수 없는 거죠. 그래서 좀 답답하시더라도 전보다는 막 이렇게 돌면서 뻗으시던 분들은 아마 좀 답답함을 느낄 거예요. 어, 이거 아크가 좀 작은 거 아닌가? 이런 생각부터. 그래서 손이 몸이랑 가깝게, 몸 앞에 벽 쭉, 쭉, 쭉. 아, 회전이 충분히 다 됐나 보다. 이제 올렸다가 다운. 측면에서도 한번 보여드리면 어깨 옆에 벽이 하나 있다, 어깨 앞에 벽이 하나 있다 생각하고 손은 몸이랑 가깝게 쭉, 쭉. 어, 회전이 다 됐나 보다. 위로 올렸다가 스윙. 이렇게.
그래서 어, 오늘 제가 설명드린 왼쪽 어깨 앞에 벽, 그 부분을 설, 생각을 하면서 이미지 상상을 하면서 좀 더 일관성 있는 takeback, 일관성 있는 백스윙에서의 회전, 그리고 일관성 있는 임팩트를 만들 수 있기를 어, 바라겠습니다. 그래서 늘 어, 항상 반복적인 연습이 필요하고요. 어, 수평 회전이 많으셨던 분들은 많이 어색하실 거예요. 그리고 어, 내 회전이 부족한 건 아닌가? 이렇게 어, 고민도 되실 거고요. 그래서 늘 촬영을 하면서 연습을 하시길 추천드리겠습니다. 그럼 오늘 레슨 영상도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